어쩌다 마주친.
현수, 너 소개팅 했다며?
아, 누구한테 들었냐?
동창들한테 들었지 누구한테 듣냐? 너 이번엔 제대로 된 애인 거 확실해?
<laughs> 누가 들으면 난 제대로 된 여자 못 사귄 줄 알겠다.
네가 제대로 된 여자 못 사귄 건 세상 사람들이 다 아는 얘기고.
아니, 뭐 그렇게까지.
우리 나이를 생각해라. 이젠 결혼 생각 좀 하며 사람 만날 나이 아니야?
그, 그래야지.
얼굴 좀 그만 보고.
어?
너 어라고 대답했다 지금?
어?
그래서 이번에 소개받은 애는 예뻐?
당연하지.
뭐라고?
아니, 난 예쁜 애 아니면 안 만나는 거 너도 알잖아.
너 방금 어라고 대답한 건 뭔데?
아이, 그건 이젠 얼굴만 보지 않겠다는 뜻이었는데?
뭐야, 얼굴도 보고 인성도 보겠다는 거야?
당연하지.
그래서 이번에 만난 애는 인성이 좀 괜찮은 것 같아?
어, 마음에 들어.
인성이? 얼굴이?
둘 다.
인성은 하루아침에 드러나는 거 아니다. 잘 봐야 하는 거야.
어, 이번엔 잘 보려고.
아니다 싶으면 단칼에 끊고, 힘들면 연락하고,
어, 어, 아니다. 이번엔 힘들 일 없을 거야.
울며 짜며 연락하지 말고 담담하게 연락해라. 알았냐?
<laughs> 어째 연락하라는 말이 헤어지라는 말같이 들리냐?
오빠, 미안, 미안.
왜?
지금 일어났어.
어, 지, 지금? 약속 시간 다 돼가는데?
미안, 미안. 우리 집 유전자가 잠이 많은 유전자로 어쩔 수가 없네.
아, 가족분들 다 잠이 많으셔?
어, 어, 아빠도.
아버님도?
엄마, 아빠 다 잠꾸러기라 우리도 잠이 좀 많아.
네가 그래서 피부가 좋구나.
그런 것 같다.
<laughs> 기다릴 테니까 조심해서 와.
아, 금방 갈게.
에휴, 예쁘니까 참는다 내가.
연애는 잘 되냐?
하, 유전자 때문에 힘들다.
유전자? 그게 무슨 말이야?
아, 여친이 잠꾸러기 유전자, 방랑 유전자, 심근경색 유전자를 타고나서
뭐라고? 그런 유전자를 타고나서 뭘 어쨌는데?
심심하면 약속에 늦고 심심하면 훌쩍 떠나고 뭐라고 하면 심장 벌벌 떨린다고 말도 못하게 하고.
어, 그거 어디서 많이 듣던 건데?
어? 어? 어디서?
어, 유튜브 채널 네 연애를 말해줘에서.
그런 채널도 있어?
네 여친한테 한번 물어봐. 네 연애를 말해줘 구독자인지.
알았어. 아, 근데 그 채널에서 뭐라고 했는데?
사연 보낸 남자가 여자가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 같다고 했거든. 그러면서 데이트 비용을 다 대.
기념일 선물도 명품으로만 도배를 하고.
여자는? 여자는 아무것도 안 하고?
네 여친은 너한테 뭐 해줘?
내 여친은 꾸민비가 많이 들어서.
마? 꾸민비?
예쁜 여자들은 정기적으로 피부과 미용실 다녀줘야 하잖아. 데이트하러 나올 때 필요한 옷도 사야 하고.
그래서 네가 데이트 비용 다 댄다는 거야?
당연하지. 난 꾸민비는 안 드니까.
꾸민비 드는 여자는 데이트 비용 안 대도 된대? 네 여친이 그래?
어.
그것도 유전자 때문이래?
유전자를 지키기 위한 거지.
너 좀 전엔 유전자 때문에 힘들다고 하지 않았냐? 근데 이젠 유전자를 지키기 위해선 당연하다는 거야?
<laughs> 아, 내가 줏대가 좀 없었나?
좀이 아니라 많이. 정신 차려! 그러다 너 네 여친의 그 유전자 지켜주느라 꾸민비며 여행비까지 다 대겠다.
에이, 설마.
설마가 사람 잡았단 말이나 하지 마.
아, 너 나를 그렇게 못 믿냐?
믿게 해줬어야 믿지. 다른 데는 똑똑한 놈이 왜 여자 문제에서는 바보 같은지.
사랑은 원래 사람을 바보로 만드는 거야.
자랑이다.
오빠, 나 여행 가고 싶은데 돈이 없네.
방랑 유전자가 도졌어?
아, 바다로 가래 유전자가.
바다 어디?
가까운 섬으로 가라네.
돈 없다며.
우리 곧 백 일이잖아.
어? 어, 어.
백 일 선물로 나 제주도 보내주면 안 돼?
백 일 기념으로 제주도 가자고?
아니, 백 일 선물.
선물?
오빠랑 제주도 가기엔 우리 아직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잖아.
아, 아, 아 그, 그러니까 제주도를 백 일 선물로 보내달라는 거야? 나랑 가겠다는 게 아니고?
오빠랑 가고 싶지. 근데 우리 사귄 지 얼마 안 됐는데 단둘이 제주도 가기엔 좀 그렇다 이거지.
사귄 지 얼마 안 됐는데 받을 건 다 받고 제주도는 단둘이 가기 싫다?
어머, 오빠 지금 삐진 거야? 제주도는 우리 일 주년 기념으로 가면 되지. 방랑 유전자 잠재우지 않으면 나 심근경색 유전자가 발현될 것 같단 말이야.
하, 아, 그, 그래. 생각 좀 해볼게.
생각해 본다는 건 긍정적인 의미인 거지?
글쎄다.
글쎄는 무슨 글쎄야. 난 오빠만 믿고 있을게. 다 빨리 줘. 짐 싸두고 있을 테니까.
하, 얘 진짜 나를 물로 보네? 네가 전에 말한 그 유튜브 채널 이름이 뭐라고?
어떤 거?
전에 내 여친이 뭐 보고 따라하는 것 같다고 한 그 프로그램 말이야.
아, 아, 그거? 네 연애를 말해줘. 근데 그건 왜?
한번 보게.
아직도 안 봤어?
어.
그럼 네 여친한테 그 채널 구독자냐고 물어보지도 않았겠네?
어.
근데 이제 와서 왜? 아, 너 정신이 좀 드는구나.
어. 생각 좀 해봐야 할 것 같아서.
무슨 생각?
헤어질 생각.
오, 이번엔 좀 다른데?
달라야지. 아, 맨날 당하고만 살 수는 없지. 그것도 유튜브 채널 보고 따라하는 여자한테.
그래, 잘 생각했어. 일단 그거 봤는지 안 봤는지부터 확인 사살하고.
고맙다.
다행이네. 나이를 헛먹은 게 아니었어.
아영이 너 네 연애를 말해줘 보니?
그건 왜?
나도 그거 보거든.
어머, 오빠도 그거 봐? 진짜 재밌지? 별별 애들 많다니까.
너 유전자병도 봤냐?
당연히 봤지. 진짜 재밌지. 그거. 여자가 되게 똑똑하더라.
아, 아, 넌 그게 똑똑해 보였구나. 그래서 따라한 거고?
누가 뭘 따라해?
아, 그 여자 따라한 거 아니야 너?
무슨 소리야 그게?
잠꾸러기 유전자 핑계로 약속에 늦고 뭐라고 하면 심근경색이 어쩌네. 돈 필요하면 방랑 유전자가 어쩌네. 그거 완전 그대로 베꼈던데? 어째 너 창의성이 없냐? 창피하게.
뭐? 창피해?
그래, 베끼려면 버전을 바꾸던가. 똑같아도 너무 똑같아서 깜짝 놀랐다. 다른 게 있다면 거기 사연 보낸 남자애는 끝까지 정신 못 차렸지만 나는 아니라는 거. 이런 변수는 생각 못했겠지?
오빠, 지금 뭐라고 했어?
너 머리 나쁘다고.
뭐?
나도 거기 사연 보냈어.
사연을 보내? 왜?
나처럼 당하는 남자 없으라고 보냈다. 왜? 너라는 걸 알 수 있는 힌트 잔뜩 깔아놨어. 아마 너 아는 사람들이 그 사연 보면 다 너인 줄 알 거야.
오빠 미쳤어?
그래, 나 미쳤다. 어쩔래?
오빠, 나 호, 호흡이 가빠와. 심장이 막, 막 뛰는 것 같아.
아, 그래. 심근경색 유전자가 발현된 것 같아?
어, 그, 그런 것 같아.
흥, 그러든가 말든가. 참, 네 유전자를 한마디로 정의 내릴 수 있을 것 같다.
뭔데?
쓰레기.
오빠!
너 같은 애는 마녀사냥 당해봐야 정신을 차리지. 어디 피할 수 있으면 잘 피해봐.
이 오빠 뭐야? 예고도 없이 이렇게 훅 가버린다고? 그나저나 정말 나인 거 다 알아볼 힌트 깔아뒀나? 아니겠지? 진짜면 나 이제 남자 못 꼬시는 거야? 그동안 그걸로 먹고 살았는데 이 나이에 어디 가서 일하냐고. 채널을 바꿔야겠어. 다시 공부해서 먹고 살아야지. 어떤 채널이 좋을까? 오늘부터 열공 모드다. 아, 잠 못 자면 피부 망가지는데. <laughs>